안녕하세요. 리더플레이의 세실리아입니다. 아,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 년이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 어떻게 마지막 달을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어, 힐링하려고 어, 부산 집에 내려와 있습니다. 부모님 집이고요. 근데 이번에는 한 일주일 정도 있다 보니까 <laughs> 힐링하려다가 킬링할 일이 생기게 되긴 하네요. <laughs> 아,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바다 보고 이렇게 하니까 부모님 집 ocean view거든요. 이렇게 보고 하니까 그래도 또 여행도 못 가는데 이렇게 내려오니까 또 그래도 좋네요. <laughs> 네, 지금 연말에 미니북 시리즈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 부산에 왔으니까 바다 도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미니북 시리즈 두 번째 노인과 바다 준비했습니다. 좀 식상한가요? <laughs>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지금 콘티가 없어요. 어쨌든 놀러 왔기 때문에, 쉬러 왔기 때문에 놀다 보니까 콘티를 못 짰어요. 그래서 세 시간 뒤에 기차 타야 되는데 지금 이제 급하게 켜서 <laughs> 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콘티 안 짜고 한 게 너무 티가 나죠? 횡설수설하는 게. <laughs> 아무튼 이 노, 노인과 바다는 어, 헤밍웨이 모르시는 분 없겠죠? 읽어보진 않아도 들어보긴 했을 거예요. 이 노인과 바다는 헤밍웨이, 모히또, 쿠바 이 세 가지 키워드는 다 웬만한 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은 저도 지금 솔직히 말하면 처음 읽거든요. 그런 건 많죠. 뭐 헤밍웨이 노인과 바다를 패러디한 거. 제일 유명한 게 우리나라에서는 광고 있잖아요. 신구 선생님이 니들이 게맛을 알아 하는 그 광고 있죠. 그게 노인과 바다 패러디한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영화나 나라 국적 상관없이 많은 영향을 준 이 소설인데 어, 이걸 보면 그렇게 쿠바가 가고 싶다고 하는데 <laughs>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근데 지금 다 읽지를 못했어요. 지금 기차 내려오면서 한 오륙십 페이지 읽은 게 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장면별로는 아니지만 정말 오디오북 맛배기처럼 처음부터 한 삼십 분 알람 울릴 때까지 쭉 읽어보려고 해요. 제가 봤을 때 한 삼사십 페이지 정도 읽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은 정말 오디오북, 뭐 ASMR 느낌이나 라디오 듣듯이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 책 있으시면 같이 읽어주시면 더 좋고요. 그리고 지금 시간이, 어, 한 시 사십삼 분이거든요. 근데 두 시 십오 분 삼십 분 동안 타이머 세팅 해놨고요. 사운드도 노인과 바다라서 물결 해놨어요. <laughs> 식상해 식상해. <laughs> 암튼 어, 사십사 분 됐네요. 딱 사십오 분부터 reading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emos juntos. 노인과 바다, 헤밍웨이, 이수정 옮김. 그는 멕시코 만류의 조각배를 띄우고 홀로 고기잡이를 하는 노인이었다. 노인은 지난 팔십사 일 동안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처음 사십 일 동안은 소년이 함께했다. 그러나 사십 일이 지나도록 물고기 한 마리 못 잡고 보니 소년의 부모는 급기야 노인이 그 불운이 극에 달한 살라오가 된 게 분명하다고 아들에게 말했다. 소년은 부모가 시키는 대로 다른 배로 옮겨 탔고 옮겨 탄 배는 그 첫 주에 어지간히 큰 물고기를 세 마리나 잡았다. 날마다 빈 배로 돌아오는 노인을 보는 게 안쓰러워 소년은 늘 마중을 나가 낚싯줄 타래나 갈고리 또 작살이며 돛대에 감긴 돛 따위를 옮기는 일을 도왔다. 노인의 돛은 밀가루 부대로 덕지덕지 덧댄 데다 둘둘 감긴 모양새가 영락없이 장구한 패배를 상징하는 깃발처럼 보였다. 노인은 마르고 여위었으며 목덜미에는 주름이 깊게 패여 있었다. 열대 바다에 반사된 햇빛을 받아온 탓에 얼굴에는 피부암일지 모를 갈색 반점이 피어 있었다. 반점은 양쪽 뺨 아래쪽까지 번져 있었고 손에는 낚싯줄에 매달린 무거운 물고기와 씨름하느라 깊게 팬 흉터가 군데군데 나 있었다. 새로 난 흉터는 하나도 없었다. 물고기가 있을 리 없는 사막의 침식지만큼 죄다 오래 묵은 것들이었다. 노인은 모든 게 늙고 오래됐지만 바다색을 담고 활기와 불굴의 의지가 서린 그 눈만큼은 예외였다. 산티아고 할아버지! 조각배를 끌어다 놓은 해안가 기슭을 함께 오르며 소년이 말했다. 다시 할아버지와 함께 고기를 잡으러 나갈 수 있어요. 그간 돈을 좀 벌었거든요. 노인은 소년에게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준 사람이었고 소년은 노인을 무척이나 따랐다. 아니다. 노인이 입을 열었다. 지금 네가 타고 있는 배는 운이 좋은 배란다. 그 배를 그대로 타거라. 하지만 기억 안 나세요? 팔십칠 일 동안 한 마리도 못 잡으시다가 우리가 같이 나가고부터는 석주 동안 매일같이 큰 놈을 잡았잖아요. 음, 기억하지. 노인이 말했다. 네가 날 믿지 못해 떠난 게 아니라는 거 안다. 아버지 때문에 옮긴 거예요. 저는 어리니까 아버지 말을 따라야죠. 음, 알아. 노인이 말했다. 응당 그래야지. 아버지는 믿음이 별로 없어요. 음, 그렇구나. 노인이 대답했다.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지. 안 그러니?
그럼요, 소년이 말했다. 제가 테라스에서 맥주 한 잔 사드릴까요? 이 짐들은 나중에 가져가고요. 음, 안 될 게 뭐 있겠니? 노인이 말했다. 어부 사이의 말이다. 두 사람이 테라스에 자리 잡고 앉자 어부 여럿이 짐짓 노인을 조롱했지만 노인은 화내지 않았다. 좀 더 나이 지긋한 어부들은 노인을 보고 서글퍼하기도 했다. 하지만 그들도 그런 내색은 하지 않고 해류나 낚싯줄을 드리워둔 곳의 깊이, 또 줄곧 좋은 날씨며 바다에서 본 이런저런 일을 점잖게 이야기했다. 수확이 좋은 어부들은 일찌감치 돌아와 청새치 배를 갈라서 널빤지 두 장에 꽉 차게 널어 두 사람이 그 양 끝을 힘겹게 들고 어류창고로 옮겼다. 거기서 아바나의 어시장으로 고기를 실어갈 냉동 화물차를 기다렸다. 상어를 잡아온 어부들은 해안가 맞은편에 있는 상어 처리 공장으로 상어를 운반해 갔다. 그곳에서 상어는 도르래에 끌려 올라가 간이 제거되고 지느러미가 잘리고 껍질이 벗겨지고 살이 조각나 소금에 절여졌다. 바람이 동쪽에서 불어 올라치면 상어 처리, 처리 공장에서 나는 냄새가 항구 건너까지 실려왔다. 오늘은 바람이 북쪽으로 불다 잦아들면서 그 냄새도 희미한 여운으로만 느껴져 테라스는 기분 좋게 화창했다. 야, 이제 주무셔야죠. 내일 아침에 기운 내시려면요. 저는 이 그릇 테라스에 다시 갖다 줄게요. 그래, 잘 자라. 아침에 너 깨우러 가마. <laughs> 할아버지는 제 자명종입니다. 소년이 말했다. 내겐 나이가 자명종이지. 노인이 말했다. 늙으면 왜 이리 일찍 깨는 건지 모르겠다. 아이, 더 긴 하루를 보내라는 뜻인가? 음, 저는 잘 모르겠네요. 소년이 말했다. 저 같은 남자아이들이 아침 늦도록 곤하게 잔다는 건 알아요. 음, 나도 그랬던 게 기억난다. 노인이 말했다. 늦지 않게 깨워주마. 주인 아저씨가 깨우는 건 싫거든요. 아, 제가 그분만 못해 보이잖아요. 알았다. 응. 할아버지 그럼 안녕히 주무세요. 소년이 밖으로 나갔다. 두 사람은 좀 전에 식탁에 불도 안 켜고 식사를 했고 그 어둠 속에서 노인은 바지를 벗고 잠자리에 들었다. 노인은 바지 속에 신문지를 끼워놓고 말아서 베개를 만들었다. 그리고는 담요를 몸에 둘둘 감고 침대 스프링 위에 덮은 또, 다, 또 다른 헌 신문지 위에서 잠을 청했다. 곧바로 잠이 든 노인은 어린 시절 갔던 아프리카 꿈을 꾸었다. 하염없이 길게 이어진 금빛 해변.
눈이 부시게 새하얀 해변, 그리고 높이 솟은 곳과 우람한 갈색 산들이 보였다. 요즘 들어 노인은 매일 밤 그 해안가에서 사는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파도가 포효하는 소리를 듣고 그 파도를 헤치며 노저오는 원주민의 배를 보았다. 잠을 자면서도 배 갑판에서 타르며 뱃밥 냄새를 맡고 아침에는 뭇바람에 실려오는 아프리카 냄새를 맡았다. 평소에는 뭇바람 내음이 날 때쯤이면 잠에서 깨어나 옷을 챙겨 입고 소년을 깨우러 갔다. 그런데 오늘 밤에는 좀 이르다 싶게 뭇바람 냄새가 풍겨왔다. 노인은 꿈속에서도 이르다는 걸 알아채고 내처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하얀 섬봉우리들이 바다 위로 솟아오른 전경이 들어오더니 카나리아 군도에 흩어진 이런저런 항구와 정박지도 나타났다. 노인은 이제 폭풍우나 여자들 꿈은 꾸지 않았다. 심각한 사건이나 큰 물고기, 주먹질, 힘겨루기 같은 것도 꿈에 나오지 않았다. 죽은 아내 꿈도 꾸지 않았다. 이제 노인은 어떤 전경이며 해변을 거니는 사자들 꿈만 꾸었다. 사자들은 황혼역이면 새끼 고양이처럼 뛰놀았고 노인은 소년을 사랑하듯 사자들을 사랑했다. 하지만 소년을 꿈에서 본 적은 없었다. 퍼뜩 잠에서 깬 노인은 열린 문틈으로 달을 한번 쳐다보고 둘둘 말린 바지를 펴입었다. 오두막 밖으로 나가 소변을 본 뒤 소년을 깨우러 길을 따라 올라갔다. 새벽 한기에 몸이 덜덜 떨렸다. 노인은 떨다 보면 그 기운에 몸이 따뜻해질 테고 또 이제 곧 노를 저으러 갈 수 있다고 생각했다. 소년이 사는 집은 잠겨있지 않아 노인은 문을 열고 맨발로 조용히 집 안으로 들어갔다. 첫 번째 방 간이 침대에서 자고 있는 소년의 모습이 쓰러져가는 달빛 속에서 또렷이 보였다. 그 한쪽 발을 가만히 잡고 있다 보니 소년이 눈을 뜨고 고개를 돌려 노인을 바라보았다. 노인이 고개를 끄덕이자 소년은 침대가의 의자에서 바지를 집어 침대에 앉아 입었다. 노인이 문 밖으로 나오고 소년도 따라 나왔다. 소년이 아직 졸린 듯 보이자 노인이 소년의 어깨에 팔을 두르며 말했다. 아이, 미안하구나. 깨봐. 소년이 말했다. 사내라면 응당해야 할 일이죠. 두 사람은 노인의 오두막을 향해 길을 내려갔다. 도중에 보니 맨발의 사내들이 저마다 배에 돛대를 메고 어둠 속을 걸어가고 있었다. 오두막에 당도하자 소년이 바구니에 든 낚싯줄 타래와 작살, 갈고리를 들고 노인은 돛이 감겨있는 돛대를 어깨에 맸다. 커피 드시겠어요? 소년이 물었다. 아, 이 어구들을 배에 가져다 놓고 나서 마시자꾸나. 두 사람은 어부들을 상대로 아침 일찍 문을 여는 식당에서 연유통에 부어놓은 커피를 마셨다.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간밤에 잘 주무셨어요? 소년이 물었다. 아직 졸음을 쫓기는 힘들었지만 그래도 조금씩 정신이 들고 있었다.
아주 잘 잤단다, 마놀린. 노인이 대답했다. 오늘은 어째 자신감이 솟는구나. 저도요. 소년이 이어 말했다. 이제 할아버지 정어리랑 제 것도 가져와야겠네요. 할아버지 드릴 새 미끼 고기도요. 주인 아저씨는 어구를 손수 날라요. 절대 다른 사람이 옮기게 하지 않거든요. 음, 우리는 다르지. 노인이 말했다. 난 네가 다섯 살 때부터 어구를 나르게 했잖니. <laughs> 알고 있어요. 소년이 말했다. 얼른 돌아올게요. 커피 한 잔 더 드세요. 이 가게에 미리 값을 치러둔 게 있어요. 소년은 맨발로 산호 자갈을 밟고 걸어가 미끼고기를 쟁여둔 얼음 창고로 갔다. 노인은 천천히 커피를 마셨다. 하루 동안 입에 댈 유일한 음식일 테니 마셔둬야 한다는 생각에서였다. 먹는 게 지겨워진 지 이미 오래라 노인은 점심을 싸가는 일이 없었다. 조각배 뱃머리에 둔 물 한 병이 그날 필요한 전부였다. 소년이 정어리와 신문지에 싼 미끼고기 두 마리를 들고 돌아왔다. 두 사람은 발 아래로 자갈 섞인 모래의 감촉을 느끼며 길을 내려갔다. 조각배가 대어진 곳에 이르자 두 사람은 배를 들어 올려 바닷물 속으로 밀어 넣었다. 행운을 빌어야 할아버지. 너도 행운을 빈다. 노인이 말했다. 네, 잘 들으셨나요? <laughs> 딱 삼십 분 동안 한 삼십오 페이지, 육 페이지 정도 읽었거든요. 어, 이게 잠깐 책 설명을 하면 이게 Ernest Hemingway가 쓴 중편 소설이에요. 그래서 지금 미니북이라서 백오십 페이지 정도 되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한 원래 사이즈 비 파이브 책 사이즈면 백 페이지 조금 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한 두 시간 집중해서 읽으면 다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천구백오십이 년에 쓰였고, 어, 낚시가 취미였다고 합니다. 헤밍웨이가. 그래서 그 낚시와 관련된 해박한 지식이 담겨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뭐 약간 어구 설명이나 많아가지고 조금 하면서 좀 잘 안 쓰는 단어여서 좀 발음이 꼬이기도 하고 했어요. <laughs> 어, 근데 앞부분만 잠깐 읽었는데도 이제 뒤로 가면은 큰 물고기와 혈투를 부리면서 약간 인간의 열망, 어, 아직, 어, 노장은 죽지 않는다 그런 모습이 보여지겠지만, 이 앞부분은, 어, 앞부분만 읽어봐도 뭔가 쿠바 어촌 동네를 다녀온 것 같은 느낌이 들고, 특히 이 소년과 삼십 페이지밖에 읽지 않았지만 소년과 노인의 대화에서 이제 막 인생이 시작하려는 팍팍한 청년과 꿈속에서도 조용한 사자가 거니는 꿈만 꾸는 인생이 저물어가고 있는 노인이 대비가 되는 모습에서 벌써부터 이제 그 적막함, 쓸쓸함이 느껴지네요. 그래서 뒷부분도, 어, 쉬는 시간 이제 남은 연휴 동안 스르륵 읽으면 읽어질 것 같아요. 약간 쓸, 쓸쓸한 연말 정서와 잘 어울리는 책인 것 같습니다. 예, 쿠바, 헤밍웨이, 그리고 헤밍웨이 하면 모히토잖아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좀 연결지어서 잠깐 얘기를 해보자면, 어, 일단 이 쿠바는 저도 잘 몰라요. 쿠바는 뭔가 미지의 세계고 아련한 느낌이고 예술가, 아티스트, 알록달록한 집 뭐 이런 이미지는 있지만 저도 잘 모르는데, 어, 제가 중남미 문학 공부했을 때는 이제 이 쿠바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 쿠바 혁명, 체게바라, 쿠바 혁명, 그리고 피델 카스트로 이 세 가지 키워드가 굉장히 응집이 되는 장소인데, 어, 이 쿠바 혁명이 성공한 이후로 피델 카스트로가 오랫동안 장기 집권을 했잖아요. 근데 이때 동안 의료도 완전히 백 퍼센트 무료였고, 또 라 까사 데 아메리카라고 피델 카스트로 이걸 굉장히 예술가들에게 전폭적인 지원, 집대성을 해요. 그래서 중남미 문학이나 예술을 논할 때 라 까사 데 아메리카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문학적으로는 여기서 유명한 작가들이 후원받고 모이고 이렇게 해서 붐소설, 중남미 문학이 대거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던 붐소설이 여기서부터 발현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로 이제 피델 카스트로가 많이 모았죠, 사람들을. 뭐 그 정도 알고 있고, 어, 저는 이제 쿠바 사람은 만난 적이 있는데, 국교 정상화되고 나서 우리나라에도 이천십육 년도인가 그랬을 거예요. 어, 중남미 비즈니스 미팅을 하는데 저희 킨텍스에서 쿠바 부스가 네 개가 있다고 급하게 통역을 구해서 갔던 적이 있는데, 제가 맡은 바이어분은 나이가 있으신데도 굉장히 이렇게 키도 크시고 어디 구부러진 데도 올곧으시고 공기업 사장님인가 뭐 이러셨던 것 같은데, 어, 러시아어도 잘하셨고 소련 시절 때 유학을 하셔가지고 러시아어도 잘하시고 영어도 굉장히 잘하시는, 음, 굉장히 멋있고 젠틀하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쿠바를 간 적은 없지만 쿠바 사람은 만난 적이 있다. <laughs> 그렇고 헤밍웨이도 이 쿠바라는 나라가 굉장히 매력이 있고 하다 보니까 뭐 몇 번 방문했다가 아예 끝까지 눌러 앉은, 앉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헤밍웨이가 그런 말을 했죠. 내 모히또는 라 보데기타, 내 다이키리는 엘 플로리디타 있다. 물론 이 라 보데기타 델 메디오는 단골집이었다 아니었다 논쟁은 조금 있었지만 어쨌든 지금도 이 두 바는 다른 바보다 이 헤밍웨이 이름값 때문에 모히또 값을 두 배나 더 받는다고 하네요. 음. 그리고 모히또랑 다이끼리는 제조법만 다르고 거의 비슷한 럼주 베이스의 Cóctel, 칵테일인데, 어, 천구백육십일 년 케네디 때 단교가 됐는데 <laughs> 그때 일화 그 좀 유명한 일화예요. 케네디가 워낙에 쿠바산 시가를 좋아해서 몇 박스를 구입을 해놓고 단교를 했다고 하잖아요. <laughs> 그만큼 이제 쿠바는 모히또, 왜 모히또가 사탕수수 럼주, 럼주 베이스인데 럼주가 사탕수수 만들고 남은 이제 부산물로 만든 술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쿠바가 럼주가 되게 가격이 쌌고, 그 럼주, 시가 요런, 그리고 뭐 물고기, 자연, 자연 산물이 뛰어난, 자연 경관과 자연 산물이 풍부한 그런 동네인데요. 어, 그래서 아마 헤밍웨이가 그곳에 눌러 앉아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 어, 요 정도 해서 이제 쿠바, 헤밍웨이, 모히또 뭐 잠깐 짧은 북토크 여기까지 했고요. 또 단계가 격상됐다가 왔다 갔다 하는데요. 어, 괜히 힘내라는 말도 하지 않겠습니다. 각자의 방식으로 씩씩하고 건강하게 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요 남은 한 백이십 페이지 마저 읽으면서 좀 평온하게 연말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음, 건강하게 보내시고요. 다음에 만나요. Hasta luego.